고란노 스폰서 대 나도 받고 싶습니다.
안녕하세요. 케긍정입니다. 오늘도 새로운 튜토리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요. 시작! 3, 2, 1에 3, 2, 하트 걸어주시면서 3, 2, 하트. 자, 머리 위로 옆으로 움직여서 1, 2, 손 위로 3, 4 옆으로 뛰면서 6, 7, 8 팔을 이렇게 뻗어주세요. 1, 2. 그 다음에 날 봐 라는 가사에 맞춰주세요. 손 꺾어주시면서 머리, 어깨, 짠. 그 다음에 다리 놓고 왼쪽 방향으로 주세요. 슈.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바꿔주시면서 3, 4 컬킹을 하면서 이렇게 뛸 거예요. 뛸 때 오른손, 왼손 주먹으로 이렇게 때리면서 5, 6, 7, 8 왼쪽 방향으로 틀어주시면서 1, 2 하트 모양 잡아주시고요. 3, 4 내리고 하트 모양 잡고 고개를 이렇게 들어주세요. 엄마 퀸카 엄마 엄마 퀸카 그 다음에 1 놓고 골반을 옆으로 이렇게 튕겨주고요. 1, 2, 3, 4, 5, 6 다리 놓고 손가락 이렇게 찰칵. 그 다음에 손을 옆으로 계속 움직여주면서 1, 2, 3, 4, 5, 6 왼손 7, 8. 그 다음에 뛰면서 1, 2, 3, 4, 5, 6 이렇게 6번 하면 끝입니다.